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나누어서 읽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자, 이 시는 다윗의 탄식과 탄식으로 시작하고 끝을 맺습니다. 다윗은 경건한 자가 이미 끊어졌고 충실한 자가 없다라고 하며 일 절에서 탄식을 하죠. 그리고 팔 절에서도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하며 탄식을 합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이 다윗의 이 대적들을 하나님 앞에 고발합니다. 이 대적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첫째로 이들은 아첨하는 자들입니다. 이 절과 삼 절에는 그들이 이런 아첨하는 모습이 아주 정확하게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절에는 그들의 말이 거짓과 아첨과 두 마음으로 하는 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 이 삼 절에 이야기하죠. 이 둘이 서로 반대의 개념입니다. 아첨은 자기가 낮은 척하면서 상대방에게 굽신거리는 것이지만 이 자랑하는 것은 본인을 높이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대적은 다윗의 면전에서는 다윗에게는 굽신대고 있지만 실상 다윗이 없는 곳에서는 본색을 드러내며 자기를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이들은 권력자가 없는 곳에서는 자기의 멋대로 행동하는 자들입니다. 이 사 절에 보니까 그들은 그들의 혀가 이기리라, 즉 자기들에게 권력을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더 나아가서 누가 우리를 주관할까? 즉 우리 위에 더 이상 주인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입술로는 다윗 앞에서는 아첨을 하지만 돌아서서는 자기 위에 주인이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하는, 그렇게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오 절을 참고해 본다면 그들은요, 가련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을 참고해 본다면 그들은 바로 이 비열함을 통해서 높임을 받고 있는 자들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악인들을 대항하시는, 이들과 이들을 대적하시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로 우리 하나님은 억눌린 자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하나님께서는요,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에 응답하시되 그들을 안전한 곳에 지켜 두시며 지켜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를 돌보신다는 사실은 구약 곳곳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바로 거짓이 없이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정말로 일곱 번 단련해서 불순물이 하나도 없는 은처럼 순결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은 거짓이나 말을 바꾸는 일이 없다는 것이죠. 이 세상 사람들은 앞에서는 안첨하고 뒤에서는 자랑하지만, 이런 두 마음을 품는 말을 하지만 이 하나님은 그것과 완전히 대조되는 분이시다 말이죠. 온전한 순수한 순결한 그 말씀이라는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그 말을 이용하고 사람들을 괴롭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억눌린 자들을 지키시기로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시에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은요, 바로 이것을 노래하는 시인 다윗의 모습입니다. 이 다윗은 어떠한 모습이었습니까? 다윗은요, 첫째로 세상에 편만한 악을 한탄했죠. 오늘 우리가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이 시를 한탄으로 시작해서 한탄으로 끝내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도와주세요. 경건한 자들이 끊어지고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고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뜁니다. 하나님, 어떡합니까?
둘째로 우리 다윗은요, 하나님께 이 세상의 상황을 다 맡겨드립니다. 여호와여, 칠 절에서요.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다윗은 여호와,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그 핍박받는 이들을 지키셔서 지금부터 영원토록 보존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요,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왕이었어요. 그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의 힘과 권력으로 이 부정과 부패를 일삼는 정치인들을 척결하고 하나님의 의와 진리로 통치되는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그는 그것을 위해서 노력을 했겠죠. 그럼에도 그가 노래한 것은 그들 억압받고 고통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랬을 것이, 왜 그랬을까요? 다시 칠 절을 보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되 지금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실 것을 믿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다윗이 자기의 힘의 한계를 알고 있었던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다윗도요, 왕이니까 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겠지요. 하지만 그들을 영원히 지켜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궁극적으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들을 영원토록 돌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자, 이 본문을 오늘의 우리의 상황에 대입해 보면 어떨까요? 여전히 세상은 의로운 사람들, 신실한 사람들이 너무나 적어 보입니다. 여전히 가난한 자들은 고통을 당하고 있고, 여전히 이 땅에는 권력을 얻기 위해서 갖은 거짓말과 아첨과 두 마음에서 나오는 말들을 일삼는 사람들이 있죠. 권력 앞에서는 아양을 떨지만 약한 자들 앞에서는 한없이 강해지는, 그들을 핍박하고 자기를 세우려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끊이지를 않죠. 이 사람이 만약에 막 너무 잘못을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을 갈아치우고 다른 사람을 세우면요, 그 사람도 똑같은 잘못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세상이죠. 우리가 경험해서 알잖아요. 정권 누가 믿을 만한 정권입니까? 세워놓고 또 바꿔놓잖아요. 똑같아요. 바꿔놓잖아요. 똑같아요. 이 세상에 그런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현상들이 우리의 모든 정치와 경제 및 사회 전반에 걸쳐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과연 이 문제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없었을까요? 분명히 있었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부패를 척결하는 데 늘 실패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들이 모두 다 사실은 똑같은 죄인들이기 때문인 겁니다. 물론 우리가 그래, 사람은 어차피 죄인이니까 아유 정치꾼들아, 권력자들아, 니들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라, 어디 한번 해 먹어봐라, 뭐 이렇게 하고 손 놓으라는 말 아니에요. 이러한 부패를 없애고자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다윗이 세상에 의인이 없는 것을 통탄해야 하는 것처럼 아픈 마음으로 우리도 세상을 바라봐야 하죠. 하지만 우리가 인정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련한 이들을 영원토록 지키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이시라고요. 내가 아무리 노력한다 하더라도 이들을 영원토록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예, 바로 그 사실이었다는 거예요. 이 억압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하나님께서 지키신다. 이 시대는 참으로 믿는 이들에 대한 조롱과 핍박이 극에 달한 세대라고 볼 수 있죠. 어떤 기독교인들은요, 우리 믿는 이들도 어떤 세력을 형성해서 세상에 한 목소리를 내고 우리의 신앙을 억압하는 세상을 향해서 어떤 영향력이나 힘을 끼쳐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뭐 단체를 조직하고 연합회를 조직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 시도가 좋아요. 좋은 것입니다. 그것들이 필요합니다. 이것들은요, 다윗, 다윗도 그러했겠죠. 인간, 이 정말로 의인이 없는 세상에서 의인을 찾는 행동 중에 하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사람의 힘은 유한하고 결국 우리들을 지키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많은 기독단체들이나 연합회들이나 이, 이 사실을 인정을 안 해요. 그래서 자꾸 인간적인 방법으로 눈앞에 뭔가를 이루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인간적인 방법으로 진리에 타협하고 세상 사람들을 하는 것처럼 아부와 거짓과 두 마음의 말을 똑같이 하게 되는 거예요. 기독교 단체인데도 앞에 나가서 하는 말이랑 뒤에서 하는 말이 다르고, 공개적으로 하는 말이랑 또 어디 붙잡혀서 조사받을 때 하는 얘기가 다 다르고, 그런 것이 결국 이 세상의 매스컴들의 좋지 않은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이 교회를 붙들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대의 교회는 이 교회의 위기 상황 속에서도 자꾸 인간적인 방법을 찾아서 그 위기를 이겨나가려고 합니다. 한국 교회가 침체되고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침체되고 있는 거 맞습니다. 당연히 세상이 마지막으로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는, 이 교회는 침체되기 마련입니다.
자, 그런데 교회들이요, 이걸 어떻게 해결하려고 합니까? 저마다 교회 건물을 세련되게 하고 편의시설들을 늘리고 각종 프로그램들 도입하면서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바쁜 거죠. 다른 교회의 사람들 막 끌어들이고, 예, 예수 잘 믿고 있는 사람들 계속 불러오는 거예요. 물론 어느 저 부분들은 필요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의인이 없는 세대 속에서 의인을 찾는 다윗의 행동과 같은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교회들이 교인 한 사람이 아쉬운 상황에 처하다 보니까 성도가 죄를 범하여, 범하고 막 분란을 일으켜도 징계를 못하는 거예요. 그 상황까지 와버린 겁니다. 진리를 고수하지 못하고 거짓과 위선과 타협하게 되는 거예요. 교회들도 계속 그렇게 되는 겁니다. 세상은 점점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시대가 가면 갈수록 우리 기독교는 더욱더 억압을 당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을 것입니다. 더 지금보다 더 우스운 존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막을, 막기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는 꼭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이 세대에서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윗은 이 세상에 의인이 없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한탄하면서 세상의 행악자들을 고발, 고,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로부터 핍박받는 이들을 궁극적으로 지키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그 인생의 주도권을 넘겨드렸습니다. 우리도 이 주도권을 넘겨드려야 돼요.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거 하나만 고백하면 돼요. 우리가 고, 기도할 때 정말 잘 되면 좋죠. 교회가 더 부흥하면 좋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경제적으로 잘 살면 좋죠. 이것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그렇게 되면 돈도 많아가지고 해외 선교도 많이 하고 좋죠. 그게 좋습니다. 그러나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세상의 것들에 우리는 타협하지 않아야 돼요. 왜요? 우리는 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우리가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에게 부도 없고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받지 못하고 핍박과 놀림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계신다, 이 사실 하나만 믿고 있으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돈 많은 교회, 돈 많고 타락한 교회 필요 없어요. 세상에서 예, 인기 많지만 타락한 교회 필요 없다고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취급을 받건 늘 하나님만 모시며 하나님만 붙들고 세상을 치유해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